얼마나 얼마나 집중을 잘하냐. 그거에 따라서 결과가 바뀌죠.
개인차가 있기는 있어요.
아, 그리고 놀랍게도 에이피아이님을 제외하면 전부 다 이 시드입니다.
오.
아우, 언더독.
그 예선전 이 시드. 자,
백콤보.
자 백콤보.
백콤보.
네 다들
전부.
아, 잘하신다.
잘 넘어갔습니다.
트릴.
자 네 트리 잘 넘어갔고요 다들.
아.
이 싸다기가 또 사람 편하게 하기 때문에
요, 네, 그러니까 요 구간에서 은근 그래 잘 나고요.
이거 그랩 되게 잘 나죠.
슬라이드를 떼면서 다음 노트를 치는 그 간격이 상당히 짧아야 됩니다.
아니면 손가락을 이제 얼마나
비피엠이 높기 때문에.
어? 자, 에이피아이님
어?
많이 쓰느냐.
틀리신 모양이죠?
네. 에이피아이님께서 미스가 났습니다.
아, 그 슬라이드 끝 플릭이 틀리신 것 같아요.
폭타. 로젤식 흙뿌리기 폭타죠, 이거.
아 이 구간도 이제 브레이크 나기 쉬운데 그래도 에이피아이님 바로 포지션 잡으셨습니다.
복구도 빨라요.
맨 마지막 또 있어요.
연속 플릭 구간 있죠. 거기서 삑사리가 안 나느냐? 나느냐, 안 나느냐?
삑사리가 진짜 잘 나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 이야,
아 네.
와,
다들
안전하게 넘어왔습니다.
가장 위험한 구간은 또 안 틀리시네.
그렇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결승전 첫 번째 경기 끝이 났고요.
아,
에이피아이님을 제외한 나머지 분들이 전부 다 풀 콤보시고 이제 판정을 봐야 되는데 판정이 어떻게 나왔을지 확인해 보시죠. 오!
와,
이야.
야, 더블 에이피?
이야, 이거
에이피가 두 명이 나오네요. <laughs>
수준이 정...
아, 에이피아이님 슬라이드 하나가 통으로 날아가셨나 보다.
네.
아, 그래서 미스가 이렇게.
슬라이드가 하나가 푹 씹힌 것 같습니다.
안심하세요. 이거 걸파 수정컵 퍼스트 점수제 아닙니다.
음.
그랬으면 정말 타격이 컸, 크셨을 텐데 괜찮아요.
<laughs>
괜찮습니다.
다행스럽 긴장되는 순간.
결승 두 번째 경기.
이 곡도 사실 비피엠이 좀 애매한 편이죠.
그렇죠.
비피엠이 약 백사십오 정도로 박자, 그, 이 치는 박자 일일이 다 신경을 써야 하는 비피엠이에요. 백구십에서 이백 정도가 충 때려도 박자가 잘 맞아서 퍼펙트가 잘 뜨는 그런 비피엠이긴 한데 이 곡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기 때문에 거기다 짧은 롱 노트 섞여 있어서
자, 다, 다 넘어갔어요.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또 아리사가 표정을 보는 게 좀 힘드네요.
그렇죠. 아리사가 쪼금 알아보기가 어렵긴 합니다.
오른쪽으로 바라보면은 아마 틀린 겁니다. 틀린 걸 거예요.
음 네.
아, 오른쪽이 정색.
이번 구간이 그래도 쉬어가는 구간이라서 어찌 보면 다행인 것 같아요.
세츠나 트릭 같은 경우 이제 익스가, 익스 기준으로 보면은 좀 초반과 후반이 어려운 편이기도 하고, 스페셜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가 상당히 악명이 높게, 높지만은 익스 같은 경우는 좀 비교적 좀 넘어가는 구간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렇죠. 차라리 중간이. 그렇죠.
아, 상대적으로.
그렇습니다.
상대적으로 편한 구간.
어, 이제 나와요.
자, 후살 들어갑니다. 여기서 판정 안 씹히게 조심하셔야 되고요.
아 여기서 잘해야 됩니다.
여기 그래 진짜 잘 나요.
근데 왜 걱정이 안 될까요, 이분들은?
<laughs>
<laughs>
너무 이제는 익숙해. <laughs> 자, 이렇게 해서
그렇죠. 자 깔끔합니다.
어, 전원 풀 콤보?
깔끔하게 네 분 다 풀 콤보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되났을까요? 보시죠. 오!
우와!
우와.
와, 이 기계들.
영영일이.
자, 이거 약간 코이님 단독 질주? <laughs> 뭐야 그것도. <laughs>
아 이거 모르세요? 아 모르시는구나.
<laughs>
그래도 맨 처음 시작은 그래도 가볍게 시작하니까 할 만은 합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긴장을.
아, 앞은 이십육. 네버에버가 왜 이십칠이냐 하면은 앞이 이십육이고 뒤가 이십팔이라서 이십칠이래요.
어 옳다.
오, 신빙성 있구만.
이게 옳다.
자, 나옵니다.
여기가 피지컬이 상당히 요구되는 구간입니다만.
아직은 아무도 안 틀렸어요.
얼마나 피지컬이 좋고 얼마나 잘 처리를 해내느냐.
가장 어려운 부분.
야 이 모래시계 모양이 아주 그냥 사람 화나게 하는데 다들 잘 처리하네요.
야, 숙연타.
야, 너무 잘하시는데?
어 이 뭐 <laughs> 아 이거 헛웃음밖에 안 나오는데?
어, 자, 마지막에
아, 아!
어떻게 한 아 마지막에
에이피아이님이 놓치셨어요.
아!
에이피아이님께서 미스가.
아, 맨 마지막에 플릭 놓치셨다.
와 씨. 왜 제가 다 무섭죠?
자, 이렇게 해서 세 번째 경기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아.
어, 근데 레피님도 틀리셨었네요?
왜 왜 왜 왜 내가 무서운 거지?
어? 맨 마지막에 틀리셨나 본데요?
아 리피님 미스를 못 봤습니다. 네.
판정 싸움인가요?
어.
확인해볼까요? 어?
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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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이걸?
어? 자, 제가 이거 동점인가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러면은 에이피아이님하고 코이님하고 점수가
에이피, 에이피아이님과 코이님이 점수가 같고 브이브이투님이 유일한 에이피로 오 점이 되시고요.
네, 점수가 같습니다.
와.
코이님이 오 점, 에이피아이님이 어떻게 되나요? 삼 점이 되나요?
삼 점. 네 삼 점입니다.
어,
아,
어 어 어 어.
더더욱 모릅니다.
코이님과 브이브이투 님이 이제
어, 그 와중에 에이피아이님 연장 근무 해달라고.
안돼 멈춰. 멈춰.
<laughs> 네, 에이피아이님 퍼펙트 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에이피아이님이 올 퍼펙트 하시고 리피님이 이제 이 등 하시고. <laughs>
<laughs>
과연 그런 그림이 나올까요?
그러면 연장 근무 됩니다.
아, 가능성이 없진 않죠.
저는
절대 양보는 하지 않으실 겁니다.
가능성 정도는 있다. 저희 맨날 영 점 일 퍼센트 가챠에도 가능성을 걸잖아요.
그렇습니다.
일단 다들 아무 문제 없이 넘어가셨고요.
그렇죠. 안전하게 잘 넘어갔습니다. 또 제가 또 이 노래를 좋아하는 이유가 모든 멤버들이 음 모든 멤버들이 솔로 파트를 가져가서 되게 좋아하거든요.
한치의 오차도 없는, 아니 진짜 한치의 실수도 양보하지 않는. 요!
야 이 오케이.
아,
여기 실수할 수 있거든요.
자, 단 일 그렛 일 미스 차이가.
모든 것을 좌지우지할 마지막 라운드.
자, 아무도 안 틀리셨고요. 이 짧은 롱 노트에서 그렛 안 나게
여기 그래 잘 나요?
네 여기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 판정 틀어지기 쉽기 때문에.
한 번 더 나오고요.
자,
마지막까지.
오.
전원이 다 풀 콤보를 기록하시나요? 오.
우와. 전원 풀 콤보입니다.
아, 깔끔합니다.
엄마 제발 연장 근무는 안 돼요. 저녁 먹고 싶어요.
<laughs> 자, 결승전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결승 사 경기 끝이 났고요.
자.
결과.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보시죠.
음!
우와!
우와!
우와, 이게 <laughs>
와.
이렇게 되면은
와, 연장을 안 가나요? <laughs>
자, 보겠습니다. 자, 코, 코이님과 레피님이 각각 에이피로 칠, 삼
다행스럽게도 연장을 안 갑니다. 이 점씩 가져갔
칠, 삼,
이렇게 하고요. 에이피아이님이
일 점.
일 점.
일 점을 득점해서 사 점이 되시고, 자, 이렇게 되면은 났네요.
야.
끝입니다.
야.
이,
이게 연장이 안 가는 게 더 신기한데.
이번 최종 우승자는 칠 점을 챙겨가신, 승점 칠 점을 챙겨가신 코이님이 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야, 진짜 코이님 완벽하셨어요, 진짜.
아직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 여기 계신 이 결승전 멤버들을 모아놓고 그거 하나 해야 되지 않겠어요?
아.
재경기요?
아니요.
아니요. 보너스 경기로.
저 전 이해했습니다. 전 이해했습니다.
보너스 경기로 세츠나 스페 한번 갑시다.
<laughs>
그 곡 가야죠.
야!
그 곡 가야죠.
솔직히 여러분들 여기 결승에서 이 성공가 안 됐으니까 약간 아쉬울 것 같은데 보너스 경기로라도 한번 해봐야죠, 세츠나. 그쵸?
안 보면 섭섭하죠.
아, 특별 상이긴 하네요. 아,
그쵸? 여기서 세츠나 안 하면 섭하지. 여기 기껏 모여서 모, 귀한 분들 여기 모셔놓고 세츠나 안 하면 안 되지.
음.
그쵸?
음악 뼈이 음악 뼈이.
갑자기?
<laughs>
따라라따따따따따.
정말 이번 수정컵 정말 어마, 어마어마한 실력자분이 많이 오셔가지고 다들 정말 놀라지 않으셨나.
어마무시하신 분들이 너무 많았어요. 보는 눈이 즐거울 정도로.
시청자분들도 저도 물론이고 지금 이걸 해설, 해설하신 크롤님과 미네르바님도.
음. 좋은 구경했습니다.
야, 이거 지금 처음부터 손이 꼬이는 부분이거든요.
자, 콤보가 와, 잘하시네요 다들.
전 이거 사실 그 가사 나오기 전에 폭사하거든요.
<laughs>
<laughs> 오,
가사 나오기 전에 폭사하는 사람이라 어.
저도 죽을 것 같은데.
와, 한 분도 안 틀리셨어요.
그저 대단합니다.
와, 어떻게 된 건가요? 너무 잘, 이거 세츠나 때 스페셜 설령 나왔더라도 진짜 막상막하였겠는데?
엄청난 접전이 됐을 것 같아요. 다들 솔직히 열습 연습하셨죠?
그러니까 다들 이거, 이건 아마 연습하셨을 것 같아.
<laughs> 연습하신 것 같아요.
이 연속 브레이크 구간, 와, 안 틀렸어 아무도.
와, 그 누구도 틀리지 않았어.
와. <laughs>
어떻게 저게 안 틀리지?
진짜 이 악물고 연습하셨나봐요, 다들.
과연 풀 콤보는 나올 수 있을 것인가? 안으로 굽기, 와리가리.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시작이죠.
자.
이렇게 한번 나오고요.
자가신이 육근다. 와, 저 방향 풀리기.
그리고 여기 씹히기 쉬운 것. 와!
아.
아니! 난 지금 죽었는데? <laughs>
와.
아니, 왜 이렇게 잘하시죠, 이분들? 여기도 어렵던데? 어, 아무도 안 틀리셨어요. 와!
와, 지금 에이피아이님 하나도 안 틀리신 건가요?
어, 자, 근데 이제 브이브이투님이 틀리셨고요. 어, 코이님도 틀리셨고, 에이피아이님, 에이피아이님이 유일하게 지금 콤보를 입고 계십니다, 지금.
어, 에이피아이님.
<laughs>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어, 후살?
자, 마지막 후살 나옵니다.
뭐, 머선 일이고.
우와!
와!
<laughs>
와.
와, 에이피아이님 풀 콤보예요.
에이피아이님이
폭타, 폭사는 단 한 명. <laughs> 폭사는 단 한 명.
그, 어, 그거 바로 나.
와.
<laughs> 에이피아이님이 풀 콤보.
<laughs> 야.
<laughs> 와.
어, 에이피아이님. 야.
저 이거 풀콤 처음 봐요. <laughs>
와, <laughs> 직관. 자, 어떻게 됐을까요?
음.
확인해볼까요? 얼마 나왔을까요? 와, 지...
와! 와!
엄마, 나는 커서 에이피아이 님이 될래요.
이게
야, 이게 일 그랩밖에 안 나요?
엄마, 나는 커서 에이피아이 님이 될래.
아, 근데 코이님도 판정은.
그니까요. 코이님도 장난 아니에요.
고인도 판정이 대단하셨고, 이거
아니 근데 다른 뭐 리피님도 이걸 어떻게 삼 미스밖에 안 해?
아니 <laughs>
와.
야, 이것도 하이라이트 장면이라면 하이라이트 장면이네요.
아,
저는 우마무스메 할 거 다 했습니다. 지금 다 봤어요.
<laughs>
와.
이미 실컷 즐겼어 다들. 아, 정말 야, 저 아무튼
할 거 다 했어요.
진짜
정말 이, 이 환상적인 경기 볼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저, 저로서 정말 영광이었던 것 같습니다.
좋은 구경했습니다. 정말 좋은 구경했습니다.
이게 대회가 맞는 거죠.